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. 해당 영상은 당일 장중 주도 테마 및 개별적인 종목들에 대한 내용이고, 자, 오늘은 뭐 또 두말할 필요가 없었죠. <laughs> 저번 주에는 이제 반도체의 이제 주도 테마였다면은 오늘은 에코프로, 와, 계속 안 죽더니 이게 한번 좀 슈팅 나오나 계속 100만원에서 왔다 갔다 하더니 기어코 엄청 멋진 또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. 그러면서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에코프로 BM까지 얘도 30만원을 돌파하고 오늘 신고가 모습을 보여줬죠. 그래서 얘네들이 좀 엄청 주도를 해줬던 하루인 것 같고, 그 외에 이제 나머지 종목들이 짜잘짜잘하게 뭐 움직이긴 했지만 사실상 시장에서 이 에코프로 형제들이 움직일 때는 아시는 것처럼 수급이 거의 이쪽에 좀 집중이 되긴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지수를 보면은 코스피도 결국에는 좀 양매도, 그 다음에 코스닥은 지금 외국인 강하게 매수가 찍혀 있는데 이게 에코프로 둘에서 거의 땡친 것 같아요. 에코프로가 둘 다 2,500억, 에코프로 BM 2,900억, 둘이 합쳐가지고 어마어마하죠. 5천억이 넘는 매수세 프로그램 외국인 이렇게 해서 매수세가 찍혔고, 요 코스닥은 아무래도 에코프로 시리즈에서 거의 모든 외국인 매수세가 좀 감당되지 않았나. 그래서 오늘은 일단 코스피는 당연히 반도체가 2차전지 쪽이 힘을 쏘면은 상대적으로 이제 다른 수급주들 힘이 좀 빠질 수밖에 없기는 해요. 그래서 이제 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좀 양매도 이런 모습이 있었고, 자, 종목들을 봤을 때 뭐 반도체는 일단은 오늘 삼전, 그 다음에 하이닉스 뭐 일단은 이런 식으로 했다가 수급 살짝 좀 매도라던가 좀 받쳐주진 않았죠. 그래서 좀 밀렸고, 그래도 그 와중에 반도체 뭐 개별 종목들 중에서 뭐 좀 힘을 준 애들도 있고, 뭐 아직은 좀 에너지를 좀 축적하는 그런 모습에 있는 종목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연속 혈당 측정기, 식약처 시판 허가, 아이센스 그 뉴스 내용으로 왔다. 이게 증권사 뉴스에는 안 붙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 내용으로 얘가 오늘 시원하게, 그리고 동운 아나텍은 기어코 결국에 이제 5만원 터치 하나 안 하나 궁금했었는데 5만원을 일단은 터치를 하고, 얘가 오늘 아마 정지, 어제 예고가 떴었으니까 오늘 아마 정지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다음에 이제 프레스티지 바이오는 밑에서 갑자기 미국 암 정복 프로젝트 캔서 문샷 요걸로 갖다 이제 루닛이 좀 많이 끌어올렸었죠. 근데 거기에 이제 멤버 합류했다, 췌장암 정복에 좀 앞장선다, 그 키워드를 붙이면서 요 시리즈가 같이 좀 상한가를 만들고, 식량은 이제 어제 흑해 곡물 협정 이제 중단 그 뉴스가 나오면서 밤중에 이제 6시 좀 딱 그때 이후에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
그러더니 이렇게 이제 흑해 곡물 관련해서 뭐 한타, 미래생명자원, 누보, 한일사료 등등 아침에 이제 갭이 뜨고 좀 쭉 밀렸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시간에서는 뭐 또 이제 푸틴이 뭐 보복하겠다 그런 거 때문인지 또 반짝반짝 하는 모습이네요. 그 다음에 재건 쪽에서는 이제 네이버 우크라이나 재건 참여, 그 키워드 관련해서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, 알체라 어제 두 종목이 상한가를 갔죠. 그래서 알체라 같은 경우는 이런 120선 오늘 아침에 좀 갭은 얘가 2등주로 가다 보니까 갭 하락을 했어요. 그래서 거기서 기를 모으다가 한번 좀 슈팅을 만들어주고, 폴라리스 오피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요건 좀 차트는 좋지 않나 설명을 드렸던 종목인데 얘도 좀 시원시원했죠. 아침에 갭 슬쩍 뜨고 슈팅 줬다가 밀려놓고 상한가 주변에서 지지하면서 이제 뒤에 20%까지. 근데 얘네가 뭐 좀 특별한 특징주 이런 걸 붙이지 않았는데 폴라리스 오피스는 오늘 좀 거래대금이 눈이 가긴 갑니다. 좀 시원시원하게 붙여준 부분은 좀 있지 않나. 자, 그 다음에 다시 돌아서 결국에는 에코프로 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BM 얘네는 진짜 오늘 <laughs> 정말 어마어마한, 에코프로 시리즈는 갈 때는 또 화끈화끈 해가지고 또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움직일 때 또 얘네는 탄력이 꽤 괜찮죠. 등치가 근데 30조짜리인데 지금 <laughs> 막 이렇게 움직여요. 15%. 에코프로 BM도 30조. 오늘 얘네가 이제 엎치락 뒤치락 했었거든요. 에코프로가 이제 에코프로 BM 넘었다가 다시 시총 에코프로 BM이 뒤에 그래도 동생한테 뺏길 수 없다 하면서 시총을 다시 좀 넘어서는 모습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얘네 좀 힘이 실리고, 그 다음에 2차전지에서 좀 뉴스를 동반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요게 이제 2차전지 쪽에서 막 리튬 키워드라던가 막 세력주 요런 애들이 팍팍 튀는 느낌보다는 조금 무게감 있고 실제로 실적이 좀 엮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오늘 좀 부각이 되지 않았나. 그래서 대주전자재료, 윤성 FNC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뭐 이제 새빗켐은 오늘 뉴스를 한번 좀 붙여줬었죠. 새빗켐 같은 경우 폐배터리 263조 성장 전망의 대기업 러브콜 부각. 그래서 요 폐배터리 이슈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 달에 좀 폐배터리 사업 그런 뭐 일정도 있고, 그 다음에 좀 어차피 2차전지 크게 부각이 되면 될수록 항상 설명드리는 거 폐배터리랑 그 다음에 이제 충전 이런 쪽은 좀 같이 부각이 될 수밖에 없지 않나. 그리고 얘네 따라서인지 오늘 필에너지는 이틀 이렇게 해서 좀 하락해놓고 오늘 한번 좀 땡겨 올렸죠. 그러면서 그것 때문에 필옵틱스가 이제 기술적으로 갖다 같이 덩달아 한번 반짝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 시리즈는 아직은 좀 멈추는 모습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오늘 에코프로 시리즈가 없었으면 얘네가 아마 좀 주도주를 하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, 그래도 상승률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 좀 있습니다. 그리고 포스코 DX는 뭐 이제 실적 그냥 전향 무난하게 나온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 퓨처엠 얘가 이제 요런 자리 또 돌파하고 오늘 엄청 멋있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. 그래서 포스코 계열사도 전체적으로 힘은 계속 좀 살아있는 모습이지 않나. 그래서 오늘 시장은 요렇게 좀 마무리가 됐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에서 이수 스페셜도 얘도 이제 전고체 키워드긴 한데 일단은 좀 탄탄하게 버티는 모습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좀 이제 시장에서 부각이 됐던 것 같고, 큼직큼직한 종목들이 어제는 조금 이것저것 중소형주들 좀 부각됐다면은 오늘은 등치 큰 종목들, 특히 에코프로. 근데 얘가 가면은 이제 시장에서 좀 다른 종목들은 살짝은 좀 소외되는 그런 느낌도 있죠. 아무래도 지수 좀 왜곡시키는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근데 코스닥이 또 이제 전고점 에코프로의 힘 때문인지, 그래서 에코프로 공매도 치신 분들 좀 많이 이것저것 좀 나오긴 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움직임이 워낙 한두 푼이 아니라 <laughs> 오늘 보는데 그냥 돈이 쏠려 있더라고요. 그래서 관심 종목에서도 이런 구간 이제 돌파하면서 좀 수급 들어오나 그거를 좀 설명드리긴 했는데, 아침에 갭 슬쩍 뜨고 그냥 좀 계속 멋진 모습으로 시장을 오늘 하루 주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이제 AI는 뭐 별 뉴스는 아닌데 그냥 애들에서 뭐 좀 나뉘면서 들썩들썩 하는 모습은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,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